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불리는 아이티에서도 심각하게 빈곤한 시골 빈민가 시테 솔레이가 한순간에 비극을 맞이하게 됐다는데요. 이 마을 주민 180여 명이 단 이틀 만에 집단으로 살해되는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기 때문이죠.
와, 180명?
이틀 만에.
그러면 이제 뭐 음식에 무언가를 좀 넣지 않았을까?
와. 아, 독약이다.
마을 주민들을 집단 학살한 사람은 악명 높은 갱단 두목 모넬 펠릭스였습니다. 아픈 아들을 키우고 있던 그는 가족을 끔찍하게 여겼는데요. 하지만 마을 주민은 그저 쉽게 살해할 수 있는 처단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뭔 말이야? 자기 가족은 아끼면서 쉽게 살해할 수 있는 처단 대상이라고 이웃이?
뭔 소리야? 응.
그는 자신의 갱단원들에게 총, 칼 등을 동원해 주민들을 살해하라고 지시했는데요. 이들의 범행은 극악무도했습니다. 이들은 주민들을 흉기로 잔혹하게 살해한 것도 모자라 시신을 거리로 끌고 나와 불에 태워버렸는데요.
아우, 뭐야.
피해자 180여 명 중 대다수가 노인이었고 심지어 다친 피해자를 구해 도망가려던 택시 운전사까지 끌어내 잔혹하게 살해했다고 하죠.
어? 아니, 와.
아! 이게 다 뭐야? 시신 태운 거야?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갱단 두목은 점쟁이의 말만 믿고 복수심에 불타 갱단원을 동원해 마을 주민 180여 명을 집단 살해했는데요. 대체 점쟁이는 그에게 무슨 말을 했던 걸까요?
자기 가족을 그렇게 끔찍이 생각했다며. 자기 가족을 해야 할 것이다.
음.
당신의 가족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뭐 이런 거 아니겠어?
내가 2위네. 정답!
와!
맞아요. 아들이 아픈 이유는 주민들의 저주 때문이니 주민들을 대량 학살하라.
마녀사냥.
갱단 두목 모넬은 날이 갈수록 병이 악화되는 아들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유명 점쟁이를 찾아간 그는 마을 사람들이 당신의 아들에게 저주를 내려 아픈 거예요 라는 말을 듣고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수심에 불타 갱단원들을 동원해 마을 주민들을 대량 학살한 거죠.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무슨 점쟁이가 아픈 사람이 지금 현실에 지금 우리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저주로 사람이 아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아니, 180여 명의 주민들을 살해를 할 수 있나?
근데 이거 뭐 IT까지 뭐 가는 것도 그렇지만 사실 우리나라도 점쟁이 말 한마디 듣고 진짜 그야말로 충격적인 범행 저지른 사건들 있잖아요.
네, 한 어머니와 두 아들이 얼굴을 모두 가린 채 기자회견 같은 걸 해요.
이 40대 여성이 두 아들과 함께 기자회견까지 자청하면서 이 자신들이 오랫동안 시아버지와 남편에게서 변태적 성행위를 강요받았다고 주장한 사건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자신과 두 아들이 남편과 시아버지한테 성폭행을 당했다. 이런 걸 이제 폭로하는 기자회견을 열었거든요.
저희들이 지금까지 당한 거 모두 다 사실입니다.
근데 그 기자회견을 하면서 사실 카메라가 이 사람들이 꺼진 줄 알고 누군가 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심스럽게 하지 마. 잘했어. 설득력 있어.
이런 식으로 누가 말을 한 게 카메라가 꺼진 줄 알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카메라에 잡혔던 거예요. 좀 이상해서 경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이들 사이에 무속인 김 씨라는 제3의 인물이 있었는데 이 김 씨라는 무속인이 시아버지의 돈을 노리고 어머니와 두 아들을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세뇌해서 죄를 뒤집어 씌운 거예요. 수사 결과 끝에 모든 전말이 이제 드러나서 어머니는 징역 2년을 선고받고 무속인 김 씨는 징역 9년을 선고받은 사건입니다.
김민가 키워드 사연을.